네, 안녕하세요. 오늘 분석해볼 종목은 화천기계입니다. 지금 화천기계 월봉인데요. 어, 월봉을 좀 보시게 되면 우선 이렇게 어, 상승 추세, 자그만 박스로만 봤을 때 여기서 상승 추세를 하고 있는데 다들 꼬리를 이만큼은 다 꼬리죠. 꼬리를 엄청 달고 내려왔고, 그리고 또 역사적 신고가를 찍었네요. 이 역사적 신고가를 찍는다는 건 엄청난 힘이 있다는 거겠죠. 여기 있는 모든 매물을 다 소화를 시켰다라고 보여지고, 그리고 나서 거래량도 이때 엄청 터지고 이때는 거래량이 줄었죠. 어, 전형적인 어, 이렇게 돼서 또 매집을 어느 정도 하고서 또 한번 띄울 수 있는, 또 한번 올라갈 수 있는 어, 빌미를 어느 정도 제공을 했다라고 보여지고요. 지금 현재 시점에서 월봉으로만 봤을 때 지지 라인은 한 이 정도, 한 삼천이백 원은 잠시만요. 한 삼천사백 원 정도? 네, 한 삼천사백 원 정도는 깨면 안 되는 이제 <clears throat> 자리로 보여지고요. 네, 많이 맞닿았던 자리들 삼천사백 원 정도를 어, 지지만 해준다면 그 삼천사백 원까지는 어느 정도 매수를 해도 괜찮다라고 보여지고, 단기적으로 어, 상승을 본다면 이 파동 되게 이 정도 파동이 되겠네. 여기서 이 정도 파동. 그러면은 여기까지니까 매물을 저항대를 거보면 한 사천칠백 원까지는 어, 열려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단기적으로. 단기 파동으론 어, 사천칠백 원까지는 열려 있다라고 보여지고, 일봉으로도 이제 보면은 어, 일봉도 똑같아요. 일봉도 추세는 이렇게 보면은 이 파동, 이 파동과 이 파동 사이죠. 추세선을 끄면은 이 파동과 이 파동 사이입니다. 그럼 우리가 매매할 수 있는 파동은 요만큼, 요만큼 매매를 할 수 있다. 하지만 지금보다는 조금 더 내려왔을 때 삼천, 아까 사백 원, 삼천삼백 원, 일봉으로 봤을 때는 한 삼천사백 원, 아, 삼천사백 원 정도 되겠네요. 이 정도까지는 조금 내려올 수 있겠다라고 보여지고요. 지금 현재 힘들어오고 나서 음, 거래량이 많이 이탈된 흔적은 없어요. 그래서 삼천사백 원까지는 한번 모아봤다가 기간 조정을 이만큼에 대한 기간 조정까지니까 여기서 살금살금 모아가다가 이 정도까지 일 차적으로, 이 차적으로 예, 이렇게 매수 영역은 이만큼 예, 이렇게 되겠네요. 이 정도로 좀 보시면 여기를 박스라고, 박스 기간 조정할 수 있는 자리라고 생각을 하시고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하시면 공부도 되고, 왜냐하면 여기 구름대도 두껍잖아요. 그러면은 여기서 어쨌든 올라가더라도 저항을 맞을 겁니다. 맞고 내려올 거기 때문에. 그리고 아까 월봉으로 봤을 때도 그렇고 여기도 일봉으로 봐도 그렇고 이만큼 올리고 나서 기간 조정을 이만큼 주잖아요. 이만큼, 아니, 잠시만요. 이만큼 올리고 나서 기간 조정도 이만큼 나오고, 이만큼 올리고 나서 기간 조정 나오고, 기간 조정 이만큼 나오고, 또 이만큼 올리고 나서 기간 조정이 한 이만큼은 나와야겠죠. 이만큼 더 올린 거니까 더 나올 수도 있어요. 하방으로까지도 나올 수도 있고, 어쨌든 최대한 맥시멈 나올 수 있는 거는 한 이천사백 원까지는 쭉 열려서 모-, 모을 수 있는 차트로 보여진다. 잠시만요. 그렇게 되겠죠. 한 이 정도. 이 정도까지는 기간 조정을 여기서 올렸다가 뭐 내렸다가 지지고 볶고 지지고 볶다가 올릴 수 있는, 아, 지금 프로그램을 좀 몇 개를 켜놔가지고 이게 느린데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는, 그래서 저희가 공부하면서 어, 매매를 좀 하고 싶다 하면은 이 정도 박스권을 어, 생각하시고 손절 라인을 항상 정해두고 목표가 어, 정해두고 이렇게 계산하면서 시나리오에 맞춰서 음, 하시면은 어, 도움이 좀 되지 않을까 싶네요. 이렇게 찔렀다가 구름대 맞고 떨어지는 거리랑 한번 터져주고, 그러면서 떨어지면 또 이 매물을 아래서는 또 받쳤다가 또 떨어지고, 예, 그렇게 보여집니다. 지금 어, 이렇단 지금 뭐 큰 하락 신호나 이런 건 없기 때문에 어쨌든 바닥 라인에 어느 정도 도달했기 때문에 어, 공부 겸 어, 도전해봐도 좀 괜찮아 보여. 기간만 좀 이제 시간만 좀 드린다면 어, 괜찮을 것 같은 그런 종목으로 보여집니다. 여기까지 화천기계 분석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